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가슴의 긴장을 풀어주는 호흡법을 함께 하려고 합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가슴의 긴장을 풀어주는 가슴 호흡을 했었고요. 그리고 예고드린 대로 가슴의 기운을 운기하는 가슴 운기 호흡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단전 호흡으로 들어가는 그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하나의 핵심 중에 하나가 가슴에 있는 긴장을 풀어서 호흡의 길을 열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가슴에 스트레스와 긴장이 있는 현대인들에게는 가슴의 긴장만 잘 풀어주어도 마음의 안정과 그리고 몸의 안정을 동시에 찾을 수 있기 때문에 단전호흡까지 혹시 안 가시더라도 이 가슴 운기 호흡만 잘 하셔도 훨씬 더 몸과 마음이 안정되고 건강해지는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러면 오늘 가슴 운기 호흡에 들어가며 가슴의 긴장을 풀어주는 간단한 두 가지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슴을 두들겨 주는 겁니다. 우리가 가슴이 답답할 때 무의식 중에 아이고 가슴아 하고 가슴을 두드릴 때가 있죠. 그것이 가슴을 풀어주는 어떤 체조 동작이 됩니다. 그래서 가슴을 이렇게 톡톡톡톡 두들기는 겁니다. 그냥 편안하게 가슴 중앙 혹은 가슴 주변을 이렇게 톡톡톡톡 두들기다 보면 가슴에 있는 긴장들을 자극을 주게 되고 또 풀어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우리가 마사지를 받을 때 두들기는 동작들을 하죠. 그것처럼 스스로 가슴을 마사지 해준다 생각하면서 가슴 중앙을 중심으로 가슴 구석구석을 톡톡톡톡 두들겨 줍니다. 두들기실 때 길게 입으로 내쉬는 호흡과 함께 하시면 더 좋습니다. 길게 입으로 내쉬면서 가슴의 스트레스와 긴장을 풀어준다. 자, 이렇게 두들기신 후에 가만히 가슴을 이렇게 느껴보시면 가슴의 편안함과 따뜻함이 느껴집니다. 그렇게 가슴에 있는 긴장이 풀어지면서 가슴에 포근하고 편안한 기운이 도는 그런 변화를 만드시게 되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가슴의 긴장을 풀어주는 간단한 동작 중에 하나는 너무나 쉽게 아실 수 있는 가슴을 이렇게 늘려주는 겁니다. 가슴을 쫙 펴준다 생각하시면서 숨을 들여 마시고 풀어주면 내쉬고, 다시 가슴을 살짝 팽창한다는 느낌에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내쉬고. 이렇게 가슴을 두들기거나 혹은 가슴을 늘려주는 동작을 통해서 가슴의 긴장을 더 풀어주게 됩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가슴이 좀 답답하다든가 혹은 가슴에 긴장을 풀고 싶을 때 두들기거나 혹은 늘려주는 동작을 통해서 간단하게 가슴의 긴장과 스트레스를 풀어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가슴의 기운을 운기하는 가슴 운기 호흡법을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가슴 운기 호흡법을 이해하시고 경험해 가시기 위해서는 한 번 더 기 에너지에 대한 것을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기는 동양의학과 동양 철학에서는 가장 기본되는 핵심입니다. 우주 만물이 기로 이루어져 있다. 많이 들어보신 말씀일 겁니다. 네, 지금 첨단 과학은 동양 철학의 그 가르침을 증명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물학이나 혹은 양자 물리학이나 그런 과학에서는 우주 만물이 그리고 세포 속에 있는 그 빈 공간 안에 에너지가 들어있다. 그래서 그 기 에너지가 잘 흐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동양의 그리고 한국 선도의 수련법이었고, 그리고 동양의학의 가장 핵심되는 건강의 원리이죠. 그래서 가슴 운기 호흡법은 먼저 우리 안에 기가 잘 흐를 수 있도록 하자라는 그 마음으로 특히 가슴에 있는 답답하고 무거운 기운을 잘 흐를 수 있도록 만들어주자, 그 마음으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를 느끼는 것부터 훈련을 들어가는데요. 손을 모아서 이렇게 대보시고 손끝 십전혈이라고 합니다. 이 손끝에 있는 혈자리를 십전혈을 두들겨 줍니다. 편안하게 어깨에 힘을 빼고 손에도 힘을 빼고 자연스럽게 십전혈을 두드려 줍니다. 십전혈을 이렇게 편하게 두드리며 두드리는 그 느낌에 가만히 집중을 합니다. 십전혈을 두드릴 때 손끝으로 기운의 감각이 더 생겨가는데요. 자, 이제 천천히 멈춥니다. 그리고 가만히 손 사이를 느낍니다. 손이 저절로 벌어지게도 되고 찌릿찌릿하고 따뜻한 느낌이 듭니다.
그 느낌이 손 사이에 들 때 그 느낌을 가만히 만져봅니다. 공을 만지듯 손이 움직여지게도 되고 손을 조금 가까이 멀리 안으로 밖으로 움직이며 그 감각에 집중하게도 됩니다. 손과 손 사이에 느껴지는 에너지의 느낌에 가만히 집중을 합니다. 이때 호흡과 함께 자연스럽게 함께 합니다. 손을 벌릴 때 숨을 들여 마시고 손이 모아지며 내쉬고 벌리며 들여 마시고 모아주며 내쉬고 벌리며 들여 마시고 모아주며 내쉬고 가만히 멈춰 보시고 손과 손 사이에 느껴지는 미세한 기 에너지의 감각을 느껴봅니다. 이제 손과 손 사이에 느껴지는 그 에너지가 천천히 손을 움직이며 가슴으로 오도록 합니다. 눈을 살짝 뜨고 저를 보시며 함께 하셔도 좋습니다. 손의 에너지가 가슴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손을 가슴 앞에 살짝 띄어서 대고 가슴으로 포근한 에너지가 들어오는 것을 느낍니다. 손을 살며시 움직여주며 가슴에 편안한 에너지의 느낌을 느낍니다. 손의 에너지와 가슴의 에너지가 연결되며 가슴이 편안해집니다.
이제 천천히 가슴의 느낌을 그대로 느끼며 손은 무릎 위로, 손바닥이 하늘을 향하도록 내려놓습니다. 이제 눈을 살며시 감고 가슴에 느껴지는 에너지의 느낌에 집중을 합니다. 가슴에 느껴지는 편안하고 따뜻한 에너지의 느낌이 조금 더 깊게 느껴지도록 가만히 마음을 집중해 봅니다. 그리고 가슴으로 숨을 들여 마시며 살며시 팽창하고 내쉴 때 입이나 코로 편안하게 길게 내쉽니다. 가슴을 살짝 팽창하며 들여 마시고 입이나 코로 편안하게 긴 호흡으로 내쉽니다. 가슴의 에너지의 느낌을 느끼며 편안하게 호흡에 집중합니다.
가슴이 편안해질수록 손바닥이 꿈틀꿈틀하고 따뜻하고 편안한 에너지 느낌이 살아납니다. 가슴의 심장과 손바닥이 기운으로 연결됩니다. 이제 기운의 감각에 집중하는 호흡을 조금 더 집중하며 해보겠습니다. 숨을 들여 마실 때 가슴으로 에너지가 충만하게 들어오고, 상상으로 내쉴 때 가슴에 긴장된 에너지가 손끝으로 빠져나간다 상상합니다. 가슴으로 들여 마시고 손끝으로 내쉬고, 가슴으로 들여 마시고 내쉴 때는 손끝으로 가슴의 긴장과 스트레스가 빠져나간다 상상합니다. 포근하고 찌릿찌릿한 미세한 에너지의 느낌이 가슴과 팔, 손끝으로 연결됩니다.
가슴의 긴장이 풀리며 내 어깨와 목의 긴장도 풀리고 편안해집니다. 가슴으로 들여 마시고 손끝으로 내쉬며 탁한 에너지가 빠져나간다. 호흡과 함께 가슴의 에너지가 손끝으로 흘러나가는 것을 느낍니다. 기는 흐르지 않고 막힐 때 병이 됩니다. 가슴에 막혀있던 에너지가 좋은 에너지로 바뀌고 막힌 에너지는 입으로 손끝으로 길게 내쉬며 풀어줍니다. 가슴이 편안하신 분은 호흡을 입을 다물고 코로 편하게 하시면 좋습니다.
가슴의 긴장과 스트레스가 풀어지고 편안하고 시원하고 포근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가슴에서 손바닥, 손끝까지 기운이 흐르는 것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제 가슴을 조금 더 팽창하며 들여 마시고 내쉴 때 입으로 길게 내쉬어 봅니다. 다시 가슴으로 들여 마시고 상체를 숙이며 이 사이로 다시 한번 깊이 들여 마시고 상체를 숙이며 입으로 길게 내쉽니다. 천천히 눈을 뜨시고 손을 이렇게 모아서 쓸어줍니다. 손에 에너지를 느끼고 난 후에는 손바닥이 미끈미끈한 느낌이 들어요. 자, 얼굴도 쓸어주시고 머리도 쓸어주고 손끝으로 발끝까지 쭉 쓸어주시고, 네, 가슴의 에너지를 잘 느껴보셨나요? 이 가슴에 긴장과 스트레스가 쌓인다는 말은 긴장의 에너지, 스트레스의 에너지가 가슴에 뭉쳐있다는 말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 좋은 기, 에너지가 몸에 채워지도록 하기 위해서는 그 흐르지 않고 막힌 에너지가 흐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가슴으로 들여 마시고 손끝으로 내쉬는 이 훈련이 가슴에 막힌 에너지, 흐르지 않는 그 에너지를 흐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좋은 가슴 운기 호흡이 되고요. 그리고 이 훈련이 반복되면서 가슴으로 편안하고 좋은 건강한 에너지가 채워지게 되는 변화가 생깁니다. 그때 폐와 심장 그리고 이 가슴 전체에 좋은 에너지가 채워질 때 몸이 편안하고 이완되면서 이제 호흡이 깊어지는 준비가 됩니다. 그래서 좀 더 깊은 호흡으로 단전호흡으로 들어가기 위한 중요한 준비 과정으로 가슴의 기운을 운기하는 가슴 운기 호흡을 함께 해봤습니다. 가슴이 편안하고 행복하고 사랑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이어지는 호흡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